결혼 준비 중? 두 사람이 남긴 단서들의 팬심 폭발. 가요계와 드라마계를 넘나들며 모두의 사랑을 받고 있는 국민 여동생 아이유와 배우 이종석의 결혼설이 다시 한번 수면 위로 떠올랐다. 이번에는 단순한 루머가 아니다. 두 사람이 최근 각각의 방송과 에스엔에스 그리고 인터뷰에서 남긴 뜻밖의 힌트들이 팬들의 추측을 더욱 부채질하고 있는 상황이다. 우연 아닌 우연? 두 사람의 결혼 암시. 모든 것은 지난 칠월 초 이종석이 한 인터뷰에서 요즘 가족에 대한 생각이 많아졌다. 안정적인 삶을 상상하고 있다고 말하면서 시작됐다. 이 발언은 단순한 개인적 발언일 수 있었지만 그 후 아이유가 팬 미팅에서 내가 가장 사랑하고 믿는 사람과 오래 함께할 수 있다면 좋겠어요 라는 말을 하면서 결혼설이 본격적으로 불붙었다. 특히 이종석은 인터뷰에서 나를 응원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 삶의 큰 버팀목이 된다고 말했고, 아이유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나를 편안하게 만들어준다고 언급하면서 서로를 지칭한 것이 아니냐는 의견이 팬들 사이에서 이어졌다. 커플 아이템? 같은 장소? 단서 느낌표. 팬들은 두 사람이 동시에 착용한 것으로 보이는 은반지, 블랙니트 등 커플 아이템을 포착하기 시작했다. 특히 아이유는 최근 인스타그램에 올린 사진에서 반지를 착용한 모습이 보였고, 그 반지는 이종석이 화보에서 착용했던 것과 매우 유사하다는 분석이 나왔다. 또한 두 사람이 비슷한 시기 쉼표 같은 장소에서 촬영한 것으로 보이는 사진들도 발견됐다. 제주도, 남산 등지에서 서로의 사진의 배경이 겹치는 사례들이 이어지면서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주장에 힘이 실리고 있다. 팬들 반응 엇갈려. 축하의 비에스, 마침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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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엔에스에서는 팬들의 반응이 분분하다. 일부 팬들은 둘 다 어른이고 서로를 존중하는 좋은 커플이라면 결혼도 응원한다는 의견을 내놓고 있다. 실제로 많은 팬들이 이 커플은 진짜 예쁘다, 정서적으로 잘 어울린다, 둘 다 성숙해서 보기 좋다고 말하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 반면 일부 팬들은 아이유는 아직 많은 활동을 앞두고 있는데 결혼은 너무 이르다, 이종석과는 이미지가 조금 안 맞는다는 반응도 보이고 있다. 특히 과거의 연애설과 팬들과의 약속을 상기하며 조심해달라는 목소리도 적지 않다. 방송 출연 중 포착된 미묘한 분위기. 최근 이종석은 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요리를 배우고 있다고 말하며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다. 진행자가 혹시 결혼 준비 물음표 묻자 그는 웃으며 그건 아직 이라며 말을 흐렸지만 이미 분위기는 충분히 심상치 않았다.
아이유 역시 최근 광고 촬영장에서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날을 위해 피부 관리를 하고 있다는 발언을 해 팬들의 추측을 더욱 자극했다. 해당 광고는 웨딩 관련 제품이 아니었지만 그녀의 발언은 너무도 결혼스러웠다. 양측 소속사 물음표 아이유의 소속사 에담 엔터테인먼트 측은 사생활 관련해서는 아티스트의 입장을 최대한 존중하고 있다며 구체적인 언급을 피했고, 이종석 소속사 하이스토리 디엔씨 역시 현재 드라마 촬영에 집중하고 있다는 원론적인 입장만을 밝혔다. 그러나 팬들은 이 정도면 부정도 아니고 인정도 아니다. 곧 좋은 소식이 들릴 수도 있겠다며 기대감을 감추지 않고 마침표 대중의 바람은 행복하다면 그걸로 충분. 아이유와 이종석 두 사람은 모두 수많은 팬들에게 사랑받는 연예인이다. 그들의 관계가 단순한 우정인지 연인 관계인지 더 나아가 결혼을 전제로 한 만남인지에 대한 궁금증은 끊이지 않지만 팬들이 공통된 바람은 하나다. 행복하다면 그걸로 충분하다.